어, 요.
아무도 없는데 저러고 있는 거야.
야, 저기 날씬하지.
근데 데뷔 때랑 똑같다.
어, 저 런웨이 해야 되거든요.
와, 텐션 봐.
진짜
텐션 봐.
어? 뭐야, 뭐야, 진짜 외국 영화 거 이렇게 꺼내던데, 외국 영화.
위험해, 위험해.
철부지 아들 같다, 철부지 아들. 거침이 없구나.
됐다.
와.
와, 저 되게 예쁘다.
아, 소미방 이게 누가 꾸며준 거예요?
블랙이야?
네이비.
외국 같다.
돌이다.
아, 이쁘다.
아, 카메라 좋아하죠.
네.
어, 이거 카메라도 좋아하면 이거 돈 구형 카메라. 쓴다던데 이거.
아니, 방을 보니까 나이 나온다.
아, 그러네요.
예뻐.
아, 이게 언제야?
오 년 전.
벌써
육 년 차더라고요.
열여섯 살 때?
야.
대박.
조로.
고양이다. 어, 저거 꺼내는 거 보니까 고양이야.
맞아요.
아이고. 어.
귀여워. 검은 고양이네.
조로.
개냥이네.
맞아요.
아우, 되게 매력 있다.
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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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루.
너무 좋아해.
집이 되게 미로처럼 돼 있다.
어, 네, 디귿자예요.
어.
네.
오, 흥이 넘치네. 오.
이야.
진짜 실제로도 저래요, 집에서?
아,
네, 근데 저는 이렇게 거울이 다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약간 연습실?
연습하는 것 같아.
블랙핑.
아, 저런 몸 푸는 거구나.
아, 그냥 사실 그냥 노는 거긴 한데.
매운데 저거 치약 가, 갖고 있으면 계속.
사실 찍고 계셔서 좀 부끄러워서 완전히 못했어요.
평소는 더 하는데.
근데 저러면 양치질 제대로 못해서 충치 생겨요.
맞아요.
그렇게 하면 엄마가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막 등짝, 등짝 스매싱 하는데. 뭐야?
어, 왜 저래? 진짜.
누구야? 어.
안녕하세요. Jeon Somi 매니저 최순호라고 합니다.
아, 매력 있으시다.
소미 씨에 대해 제보하실 게 있으세요?
소미가 되게 재밌어요.
아, 이건 또 내가 그냥 지나갈 수 없다. 어, 요.
아무도 없는데 저러고 있는 거야?
야, 저기 날씬하지.
근데 데뷔 때랑 똑같다.
아, 저 런웨이 해야 되거든요.
와, 텐션 봐. 진짜 카메라. 텐션 봐.
음악 중심.
집안 촬영할 때 저런 줌 잘 안 하는데.
그쵸?
텐션 장난 아니다.
조명도 너무 음중 느낌이야. 아니 근데 소미 씨 하이 텐션이 약간 태생적인 게 네 살 때 그 뉴스에 나와서 텐션을 뽐냈다는 얘기가 있어요.
진짜요?
네 살?
어?
유명하지, 그 유명하지.
맞아요.
아, 뭐야, 못 봤는데?
전 이날이 아직도 선명하게 어. 기억이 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뉴스에 나왔는데.
어. 되게 유명하잖아.
여기서 어디가?
아빠가.
아, 아버님.
아빠, 아빠.
어, Jeon Somi 씨예요?
네.
아우 예뻐.
자기를 알리고 싶었던 거야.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 카메라가 전 너무 좋았어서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든지 알리고 싶었나 봐요.
남달랐네.
남달랐다.
본인 이름을 알리잖아. 뉴스에.
난 소미인데.
팬들이 자기 피알 한다고 네 살부터.
발에 뭐야 저거?
저거 요즘
저거 아, 종아리 보기 빼는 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위에도 있구나.
위층 네, 위층 네 부모님 사신. 지하는 제가
외국집 같아.
와, 좋다.
아자자자.
어?
위험해, 위험해.
진짜 외국 영화 거 이렇게 꺼내던데, 외국 영화.
철부지 아들 같다, 철부지 아들. 거침이 없구나.
됐다.
와.
짬짬짬짬. 고무줄을.
뭐지 저게? 막걸리?
막걸리.
한약?
오. 어, 제가
Greek yogurt.
진짜. 저거 직접 만든 거예요, 저거?
어, Greek yogurt.
직접 만들었나
네. 과일 깎을 줄 몰라요.
복숭아예요?
네, 저도 복숭아. <laughs> 전 참신데 감독님들께 대화하는 건 좀 어색하겠다만 또 뭐 할 게 없네. 결혼이라도 했다면 남편이라도 보여줄 텐데. 다 결혼하셨어요?
네.
아, 부럽다. 어때요?
좋죠.
<laughs> 진짜요?
지금 소미 씨가 지금도 결혼 얘기하고 지난주에도 결혼 얘기했잖아요.
네.
약간 결혼에서 진짜
빨리 할 것 같아. 빨리 할 것 같아.
진심이야.
네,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침에 저렇게 먹는.
어, 이렇게 이게 아침이에요?
네, 전 이거 아침, 점심, 저녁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거 세 개를 다 먹는 거예요, 지금?
오늘은 순우 오빠 나, 나눠주려고 아침에 제가.
아.
거기다가
세
So cute. <laughs> 짜자자자자.
아, 스티커 이거 샀나 보네.
이모티콘.
이거 뭔데?
이름을 입력해서 아, 만들 수 있는.
아.
아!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오?
아, so cute. 아, 순우 오빠는 병아리. 아, 아 은근 쉴 데가 많네. 아, so cute. 아, 세상에. 마스크도 화려하게.
아, 귀여워.
아이고.
뮤비, 뮤비 촬영 중이에요? 소미 씨 뮤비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옷 갈아입어야겠어, 땀 때문에 또.
나는 무슨
왜 이상형이 얌전한 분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좀 진지한 분.
예, 본인이 너무 하이 텐션이어서.
에라 모르겠다. 빨간불이다, 언니. 한번 봐줘요. 두 개를 샀어. 짜잔.
음. 선물을 저렇게 자주 사주나 보다.
네, 완전. 그리고 이것도 있어. 짜잔.
와.
예쁘다.
뭔가 순우 오빠랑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아.
어, 예뻐, 예뻐.
내 말이. 그 오빠 모자 써야 젊어 보이거든. <laughs> 그 오빠 젊은 비법이 핑크 색깔 모자 쓰는 거야.
이랬, 이랬는데 회사 가서 오늘 딱 만났는데 핑크색 쓰고 있으면
어, 핑크색 모자 있었으면 이제 진짜 아, 이 오빠 어려 보이려고 작정했구만. 생기했구만. 그 작정했구만. 오늘 목걸이 몇 개 했는지 봐야지. 목걸이를 세 개 이상 했다? 응. 멋부린 거야. 아, 나 순우 오빠 지금 얼굴 볼 생각에 벌써 너무 행복해. 너무 웃겨. 어떡해. 그를 볼 생각에 입가에 미소가 절로 나네. Yo, what's up, 순우? 진짜 소름 돋는다, 오빠. 진짜 어떡해. I know you so well.
왜?
내가 오면서 매니저 언니랑 얘기를 했어.
어. 어, 어. 어.
순우 오빠 잘 보이려고 분명히 핑크 색깔 캐릭터 있는 모자 쓸 거고.
어.
<laughs> 그리고 목걸이는 두 개 아니면 세 개.
음, 음.
세 개 이상 하면은 it's fancy day.
오케이.
혹시 향수도 뿌렸어요?
거봐, 나 진짜 소름 돋는다.
선물 많이 해주셨나 보다.
선물 진짜 많이 해주는구나.
준 거 하나 더 있는데.
뭐?
뭘까요?
뭔데? 내가 준 게 하나가 더 있다고?
응.
짠. 아, 뭐야? 아, 이거 여기다 했구나. 와, 나 이것도 진짜 나 이럴 줄 알았다? 진짜 내가 이거까지 말 안 했는데.
All later.
Hey, but I I made. 나 요거트 만들어서.
나도 뭐 가져왔는데.
네, 많이 또 저런 서로 선물을 계속 좋아하는
뭐야 이거는? 오! 이건 뭐야?
직접 만든 거예요?
네, 순 오빠가.
아니지, 전참시지.
아, 전참시.
전참시.
어, 요새 <laughs> 목걸이 팔찌 만드는 거에 맞들리셔가지고 저 이거 하고 왔는데.
어?
하고 왔어요. 이거 어. 오빠가 전참시라고.
전,
저희 거는요, 저희 거는요.
아, 저걸 만들었다고요?
네, 아, 밖에 계시는데.
지금 만들고 있으라 그래요.
아, 그래야겠다.
시간 충분해.
갈 때 받아가게.
오빠에게 어울리는 모자 두 개를 샀어.
역시.
짱이지? 그냥 이런 스타일인 거지, 오빠 머리 막 이것도 있어. 딱 오빠 색깔인 거야, 이건 특히. 그러면
응, 준비하고 있어.
가겠소이다. Hello.
Hi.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어, 이분 그 너튜브
엄청 유명한 네, 포니 언니라고.
아.
메이크업 하시네.
네, 메이크업 아티스트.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포니입니다.
오백팔십육만 명이요?
맞아,
구독자가?
와. 연예인이죠.
대박이다.
또 언니 언니. 응? 조명이 방송사마다 달라.
음.
그치.
맞아, 진짜 다르지.
어느 방송사가 어떤 느낌인지까진 모르겠다.
자, 엠넷은 약간 어두컴컴한 보랏빛 같은 느낌이야.
M사.
오, 맞아, 맞아.
아, 맞네.
네, 약간 이런 느낌.
이런 조명 많이 써요.
맞아, 맞아. 딱 봐도
남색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남보 남보 느낌.
어, 그래서 조금 진해.
음.
그리고 엠비씨 음악 중심이
엠비씨 밝지 않나?
화사하죠.
진짜 예뻐.
맞아.
예쁘죠? 진짜 예쁘게 나와.
엘이디 전식이 진짜.
진짜 예뻐.
뽀샤시해. 아.
음중은 진짜 그거 완전 예뻐.
오케이 오케이.
또 인간은 약간 마젠타 색깔 느낌.
어.
약간 마젠타 아니면 약간 딥 노랑 약간 이런.
야, 이건 누가 봐도 에스비에스다.
약간 쨍하구나. 아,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준 아티스트는 너가 처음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다.
음. 어쨌든 음사가 제일 이쁘게 나온다는 거지?
음중이 엠비씨, 엠비씨가 전참시.
어, 어. 아, 음중, 음중이 엠비씨구나.
음중이 진짜 이쁘게 나와.
음.
어우, 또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자유춤인가 또?
아, 여기는 아무도 안 피곤해.
즐기면서 춘다. 어머, 나. 네. 저는 입 모양 너무 부러워.
아니, 일 같지 않고 즐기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어.
와.
어, 혀 나왔어.
헤이.
어, 입 모양이 중요해.
나 너무 많이 틀렸는데?
아, 진짜 행복해 보인다, 다들. 일을 재밌게 하네.
언니, 나 순 오빠 강아지인 줄 알았잖아. 아니, 계속.
그리고 눈은 항상 이렇게 밑을 봐야 돼. 살짝 밑을 봐야 돼.
아직 멀었다, 나는. 역시 프로랑 차이는 커. 아, 열심히 뒤에서 서포트할게.
앞에서 하던데.
너무. 아, 감사합니다.